고요한 숲속 작은 굴 속에서 조용히 살아가는 너구리 루비가 있었습니다. 혼자 일어나고 혼자 별을 보며 혼자인 것이 익숙했던 작은 존재. 난 괜찮아, 괜찮을 거야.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며 외로움의 냄새조차 느끼지 못한 채 하루하루를 살아가던 루비. 그러던 어느 날 조용한 그 마음에 비가 내리듯 작은 허전함이 스며들기 시작했어요. 나는 정말 괜찮은 걸까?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 괜찮은 척 웃고 바쁜 일상 속에 혼자라는 감정을 감추며 살아가는 날들. 마음 한구석 누군가와 따뜻한 눈을 마주치고 싶은 작은 바람이 불어오지만 어쩌면 혼자도 괜찮아라는 말은 진심이 아니라 그저 익숙한 방어일지도 모릅니다. 어른이든 아이든 우리는 모두 마음속에 친구를 그리워하는 작은 루비를 품고 있어요. 진정한 우정은 말 없이도 서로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순간에 피어난다. 작은 인사, 안녕? 이라는 말 한마디가 외로움의 벽을 허물고 따뜻한 세상을 열어줍니다. 웃을 때나 때로는 멀어질 때조차 마음을 이어주는 다리는 진심과 기다림이라는 걸 루비와 토토가 알려줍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동화 그 이상의 이야기입니다. 혼자였던 루비 그리고 다가온 토토. 그들이 함께한 날들은 특별한 일이 아니라 함께라는 사실만으로 반짝이는 추억이 되었어요. 우리 삶도 그래요. 누군가와 마음을 나눌 수 있다면 오늘도 충분히 따뜻한 날. 외로움에 젖어 있는 아이, 지친 하루를 견디는 부모, 조용한 저녁을 보내는 어르신께도 이 이야기가 말해줍니다. 혼자가 아니야. 우리는 연결되어 있어. 마음속 깊은 곳 함께 걸었던 길은 시간이 흘러도 작은 별빛으로 남습니다. 서로를 기다리고 다투고 화해하고 다름을 이해하고 그렇게 우리는 진짜 친구가 되어가는 거예요. 루비와 토토의 이야기를 통해 당신의 마음속에도 따뜻한 친구가 조용히 찾아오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친구가 어쩌면 바로 당신 자신일지도 모릅니다.